성인신심 세미나 두 번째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건 프란치스코 성인 모습인데, 프란치스코 성인은 예수님을 가장 닮은 성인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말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본받아야 할 모범으로 구약시대의 여러 성인들이 탄생하도록 섭리하셨습니다. 이 구약 성경에 나타난 성인들, 구약의 성인들을 공경하는 교회. 교회는 구약의 성인들에 대한 본질적이고 마땅한 공경을 위해 전에는 대림시기 둘째 주일을 거룩한 조상들의 주일로 지냈습니다. 교부들은 가끔 구약의 위인들을 칭송하였습니다. 성 요한 크리소스토모는 계속해서 위대하고 고상한 욥의 인내를 본받도록 권고하였으며, 니사의 성 그레고리오는 노아는 의로운 사람이라고 성서는 기록하고 있으며, 아브라함은 믿음이 깊고 모세는 온유하고 다니엘은 지혜롭고 요셉은 순결하고 욥은 흠이 없었으며 다윗은 인내로서 완전하였다고 썼습니다. 이렇게 구약의 성인들을 칭송한 것입니다. 교회는 구약의 성인들에 대한 경외심을 교회의 전례력을 통해서 이들 성인들을 기억하고 또 성당의 중앙 돔 둘레에 조상들과 예언자들의 성상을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할 것은 인류의 첫 조상 아담과 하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담은 붉은 흙 사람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처음에 창세기 이 장에 아담이라는 말이 안 나와요. 사람이라고 되어 있어요. 사람을 뜻하는 히브리어에서 유래한 말이며, 아담은 히브리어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인류의 원조를 지칭하는 이름이다. 여러분들 교재에 보면 아담의 아내인 하와는 생명, 여자, 살다란 뜻인데 생명을 뜻하는 히브리어에서 유래한 말이며 원조 아담이 자신들의 아내에게 생명을 지닌 모든 인류의 어머니라고 해서 붙여준 이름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라틴어 번역 불가타역에서는 이를 에바로 번역했다. 그래서 에바, 에와, 아, 이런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음. 그러면 아담과 하와에 관한 성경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창조와 에덴 동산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주 하느님께서 흙의 먼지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체가 되었다. 여기서 아담이라고 하지 않고 사람이라고 되어 있죠? 아, 사람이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아담이라는 말입니다. 주 하느님께서는 동쪽에 있는 에덴의 동산 하나를 꾸미시어 당신께서 빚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셨다. 주 하느님께서는 보기에 탐스럽고 먹기에 좋은 온갖 나무를 흙에서 자라게 하시고 동산 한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자라게 하셨다. 그래서 에덴 동산입니다. 주 하느님께서는 사람을 데려다 에덴 동산에 두시어 그곳을 일구고 돌보게 하셨다. 그리고 주 하느님께서는 사람에게 이렇게 명령하셨다. 너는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에서 열매를 따먹어도 된다. 그러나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서는 따먹으면 안 된다. 그 열매를 따먹는 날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네, 여러분들 동산에 큰 열매가 있는데 다른 건 다 따먹어도 돼요. 근데 이거 따먹으면 너 죽어. 그러면 따먹겠어요? 안 따먹겠어요? 어? 반드시 죽는다고 했는데 아주 쉬운, 쉬운 시험인데 그걸, 그걸 지키지 못했어요. 주 하느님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에게 알맞은 협력자를 만들어 주겠다. 그래서 주 하느님께서는 흙으로 들의 온갖 짐승과 하늘의 온갖 새를 빚으신 다음 사람에게 데려가시어 그가 그것들을 무엇이라고 부르는지 보셨다. 사람이 생물 하나하나를 부르는 그대로 그 이름이 되었다.
그러니까 아담이 생물에 대한 것을 다 알고 거기에 맞는 이름을 정해준 거죠. 이렇게 사람은 모든 집짐승과 하늘의 새와 모든 들짐승에게 이름을 붙여 주었다. 그러나 그는 사람인 자기에게 알맞은 협력자를 찾지 못하였다. 예, 동물들한테서는 협력자를 못 구했다 얘기죠. 그래서 주 하느님께서는 사람 위로 깊은 잠이 쏟아지게 하시어 그를 잠들게 하신 다음 그의 갈빗대 하나를 빼내시고 그 자리를 살로 메우셨다. 주 하느님께서 사람에게서 빼내신 갈빗대로 여자를 지으시고 그를 사람에게 데려오시자 사람이 이렇게 부르짖었다. 이야말로 내 뼈에서 나온 뼈요, 내 살에서 나온 살이로구나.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여자라 불리리라.
하느님이 아담의 갈빗대로 뽑아가지고 여자를 만들었는데 남자 갈빗대가 몇 개요? 여자 갈빗대랑 차이가 있나? 어, 하나가 적, 진짜 적어요? 아, 아, 똑같습니다. 아, 아니, 그거 어떻게 된 거냐? 갈빗대 하나 잘라냈는데, 이거, 그것은 이런 것입니다. 갈빗대 하나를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갈빗대 하나를 잘라냈는데, 나에게 태어난 아이가 갈빗대 하나 없어요? 있어, 없어? 있죠? 아, 그러니까 아담의 갈빗대를 잘라냈어도 그 후손에게 갈빗대 하나가 없다 그런 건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네, 엄마가 그 부상을 당해가지고 다리가 하나 잘라졌어. 근데 그 다음에 태어난 아이가 다리 하나가 없다. 이렇게 되면 곤란해지는 거죠. 아셨습니까? 네. 그래서 어리석게, 아니 남자 갈빗대를 잘라서 하나 없으니까 남자는 한 개가 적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건 외과 수술을 잘 모르는 거예요. 어? 외과 수술은 유전되지 않는다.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된다.
사람과 그 아내는 둘 다 알몸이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남자 여자가 같이 살도록 해주신 분이 누구예요? 네, 하느님이에요. 결혼제도를 만드신 분이 하느님이십니다. 그다음 하느님의 뜻을 거부한 인간의 죄, 창세기 삼 장 일 절 이하입니다. 읽어보세요. 뱀은 주 하느님께서 만드신 모든 들짐승 가운데 가장 간교하였다. 그 뱀이 여자에게 물었다. 하느님께서 너희는 동산의 어떤 나무에서든지 열매를 따먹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다는데 정말이냐? 이때는 뱀이랑 이야기를 할 수 있었는가 봐요. 아? 그러니까 타락하기 전에는 서로 통한 거죠. 여자가 뱀에게 대답하였다. 우리는 동산에 있는 나무 열매를 따먹어도 된다. 그러나 동산 한가운데 있는 나무 열매만은 너희가 죽지 않으려거든 먹지도 만지지도 마라 하고 하느님께서 말씀하셨다.
그 여자에게도 화장법이 있습니다. 먹지 말라고 그랬지 만지지 말라는 말은 아니는데 먹지도 만지지도 마. 아.
그러자 뱀이 여자에게 말하였다. 너는 결코 죽지 않는다. 그러니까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 너희 눈이 열려 하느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될 줄을 하느님께서 아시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즉 하느님 말씀에 대한 불신을 넣어주는 거죠. 하느님 말씀에 대한 불신에서 죄가 시작되는 거예요. 하느님 말씀보다 뱀의 말에 더 귀를 기울이는 것, 뱀의 말을 더 믿는 것, 이것이 문제죠.
여자가 쳐다보니 그 나무 열매는 먹음직하고 소담스러워 보였다. 그뿐만 아니라 그것은 슬기롭게 해줄 것처럼 탐스러웠다. 그러니까 쳐다보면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견물생심 그랬죠. 그래서 여자가 열매 하나를 따서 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자 그도 그것을 먹었다.
그러자 그 둘은 눈이 열려 자기들이 알몸인 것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두렁이를 만들어 입었다. 그런 주 하느님께서 저녁 산들바람 속에 동산을 거니시는 소리를 들었다. 사람과 그 아내는 주 하느님 앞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다. 지금 이렇게 나무 사이에 숨. 주 하느님께서 사람을 부르시며 너 어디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가 대답하였다. 동산에서 당신의 소리를 듣고 제가 알몸이기 때문에 두려워 숨었습니다. 그분께서 네가 알몸이라고 누가 일러주더냐? 내가 너에게 따먹지 말라고 명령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따먹었느냐? 하고 물으시자 사람이 대답하였다. 당신께서 저와 함께 살라고 주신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저에게 주기에 제가 먹었습니다.
핑계대는 거예요. 여자도 핑계대고 하나님 핑계대는 거예요. 저와 함께 살라고, 당신께서 저와 함께 살라고 주신 저 여자, 당신도 책임이 있어. 그 다음에 여자, 얘도 핑계대는 거예요.
주 하느님께서는 여자에게 너는 어찌하여 이런 일을 저질렀느냐 하고 물으시자 여자가 대답하였다. 뱀이 저를 꾀어서 제가 따먹었습니다. 누구 핑계대요? 뱀 핑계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죄에 대한 벌이 따릅니다. 주 하느님께서 뱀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이런 일을 저질렀으니 너는 모든 집짐승과 들짐승 가운데에서 저주를 받아 네가 사는 동안 줄곧 배로 기어다니며 먼지를 먹으리라. 뱀이 저주를 받죠. 그 다음에 나는 너와 그 여자 사이에, 네 후손과 그 여자의 후손 사이에 적개심을 일으키리니 여자의 후손은 너의 머리에 상처를 입히고 너는 그의 발꿈치에 상처를 입히리라.
여기서 보면은 너, 나는 너와 그 여자 사이라고 했죠? 그 여자는 아담의 아내인 하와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성모 마리아를 이야기해요. 그 여자.
내 후손과 그 여자의 후손, 여, 보통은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할 때 보면 남자 얘기만 쫙 나오죠. 아, 그래서 근데 이 여자의 후손이라고 했냐? 성모 마리아는 남자의 관여 없이 예수님을 잉태 낳으시죠.
네.
그래서 성모 마리아가 낳는 낳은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입니다. 아셨어요?
네.
그래서 그 여자의 후손은 너의 머리에 상처를 입히고 너는 그 발꿈치에 상처를 입히리라. 그래서 이 머리에 상처를 입으면 치명상이죠. 그래서 성모님을 통해서 성모님에게서 탄생한 예수님에 의해서 마귀가 멸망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뱀의 모습으로 하와를 꼬셨던 마귀가 이제 결국은 망할 것을 예고합니다. 이 발꿈치에 상처를 입힌다고 하는 건 뭐냐면 발꿈치는 가장 약한 부분입니다. 가장 약한 부분에 대한 공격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여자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네가 임신하여 커다란 고통을 겪게 하리라. 너는 괴로움 속에서 자식들을 낳으리라. 너는 네 남편을 갈망하고 그는 너의 주인이 되리라. 여러분들 아기 낳을 때 산고의 고통을 겪었어요?
네.
누구 때문인가? <laughs> 아, 하와 때문이구나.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요. 그리고 사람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담이라고 하지 않고 사람이라고 얘기하죠. 아담이라는 말이 사람이라는 뜻이니까요. 내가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에게 땅을 먹, 따먹지 말라고 명령한 나무에서 열매를 따먹었으니 땅은 너 때문에 저주를 받으리라. 그러니까 땅도 저주를 받았어요. 이 땅은 축복받은 게 아니라 아담 때문에 저주를 받았어요. 그, 그 결과 너는 사는 동안 줄곧 고통 속에서 땅을 부쳐 먹으리라. 땅은 네 앞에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돋게 하고 너는 들의 풀을 먹으리라.
그러니까 그 원래는 아담이 수고를 하지 않고도 먹고 살 수가 있는 그런 땅이었는데 땅이 아담 때문에 저주를 받아서 오늘날은 수고를 해야 소출을 먹을 수가 있게 됩니다.
너는 흙에서 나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양식을 먹을 수 있으리라. 너는 먼지이니 먼지로 돌아가리라. 네, 따먹으면 죽으리라고 했는데 결국 죽음이 온 것이죠. 사람은 자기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하였다. 그러니까 아담이 아내의 이름 붙여준 거예요. 그가 살아있는 모든 것의 어머니가 되었기 때문이다. 주 하느님께서는 아담과 그의 아내에게 가죽옷을 만들어 입혀주셨다.
죄 지었는데 무화과나무 잎으로는 오래 못 입죠? 조금 있으면 다 시들시들해서 떨어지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느님이 가죽옷을 만들어 입어주셨다. 여기서 벌하시면서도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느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